인간 승리했다. 어? 뭐야? 방금 깼는데? 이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챔피언 할 때가 아닌데요? 잠깐만요. 이걸 뭐 어쩌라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게 끝이라고? 미쳤네. 이걸 어떻게 해? 일단 가보자. 아, 씨, 아, 나 진짜. 여기서 여기까진 괜찮, 어? 여기까진 괜찮아. 와, 나. 와, 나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하냐? 이거 엎드려도 맞을 것 같은데? 아, 나. 아, 씨, 아, 나 진짜. 여기서 여기까진 괜찮, 어? 여기까진 괜찮아. 와, 나. 와, 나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하냐? 이거 엎드려도 맞을 것 같은데? 아, 나. 아, 여기까지 왔는데 돌아갈 수도 없고. 아, 진짜 장어구이 얼마 안 남았다. 아, 어떡하냐. 아이고야. 여기 쉬었다가? 쉬었다가? 가자. 호잇! 호잇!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 오케이. 아, 이거 왜 못 앉지? 이거 왜 못 잡냐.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좀 심각한데요? 너무 어려운데? 와, 심각해. 아, <laughs> 진짜. 와. 이건 잘 기다려야 깨는 것 같아요. 점점 짜증이 나죠? 아니, 괜찮아. 짜증 안 났어요. 아, 좀 진짜. 떨어지면 시원하게 샷건 한 치고 가. 아니야. 쉬는 곳마다 적어도 십 초 이상은 기다리면서 보라. 아헤이. 운동 다녀왔는데 아직도 하고 있네. 그래도 이 단계까지 왔어, 여기까지. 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
음, 지금, 지금 약간 위가 아프기 시작했어. <laughs> 위통이 오기 시작했어. 아, 이거 물약 다 떨어지면 그냥 가, 가야겠어. 건강에 해롭다. 야, 뭔디 왜 여기까지 오냐? 잠깐만. 아, 뭔디 왜 여기까지 와? 이거 처음으로 여기까지 온 건데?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문제다, 여기가. 여기가 문제인데. 아, 한꺼번에 동시에 떨어질 때 갑, 갑자기 가야겠다. 어, 씨, 씨, 어, 잠깐만. 어, 씨. 아이고야. 나 어떻게 멘탈 나갔다. 아, 잠깐만. 아,
형. 나 위통와.
아, 나 진짜 건강에 해롭다. 건강에 해로워. 진짜 위통오네, 진짜. 와, 나 이 직장 다닐 때, 아, 제가요, 직, 직장 다닐 때 있었거든요. 에바다, 진짜. 진짜 건강에 해롭다는 말이 맞네, 진짜. 약간 힐링 좀 할까? 잠깐만. 아, 힐링 좀 해야겠어. 잠깐만. 힐링 좀 할게, 힐링 좀. 연예인들 뮤직비디오나 이런 거 좀 봅시다. 그러니까 잘생긴 거 보고 힐링해요. 아, 힘들어 죽겠네. 강준님 볼까? 어, 좋다. 각이다. 각, 각이다, 각이다. 아, 진짜 잘생겼어. 내가 이 드라마를 봤었거든요. 제가 이 드라마를 봤었어. 서강준이 경찰로 나와가지고 원래는 약간 찐따였는데 관리해가지고 이제 엄청 잘생겨진 그런 내용이거든요. 최 연예인이나 배우는 유태오입니다. 서강준도 좋아요. 어머나. <laughs> 어머나. 어머나. 자, 어린이들 안 돼요. <laughs> 어, 자. 야, 이거 진짜 남친짤 아니야? 이거 남친짤이야, 진짜 그거. 아니, 이거 패턴이 있어, 패턴이. 이거 돌이랑 요거 내뱉을 때 같이 가야 돼. 같이 떨어질 때. 오케이. 여기는 이거 둘 다 같이 내뿜을 때. 여기도 이거 두 개 다 내뿜을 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자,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도 이거 세 개, 세 개 다 피하고. 아, 제가 이거 몇 시간 내내 했어요. 제가 이거 몇 시간 내내 해가지고 힘들어가지고 아까 힐링했잖아요. 힐링. 힐링 노래 듣고 잘생긴 미남 영상들 보고. 강준씨. 강준씨 보고 위통이 나왔어. 지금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돌 떨어져. 돌 떨어져서 문제야. 돌 떨어지고. 아! 이거 깨면 서강준이 결혼해준다 생각. 아, 근데 너무 현실성이 없어. 아, 나랑 결혼 왜 해, 그런 사람이. 아이씨. 화이팅. 이거 자쿰 돈으로 살려고 해도 이렇게 깨야 돼요. 저 자쿰 투구 돈으로 살려고 하는데도 이렇게 깨야 됩니다. 아이씨. 메이플이 사람 잡네. <laughs> 진짜. 아, 사람 잡네. 아, 진짜. 학원 갔다 오고 밥 먹는 중인데 아직도 하시네요. 이거 깨야 돼가지고. 아, 여기도. 세 개 같이 해올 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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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마. 와우. 와우. 저기가 문제다, 이제. 여기가 문제다, 여기가. 공략 좀 한번 볼게요. <laughs> 저 목록에 아기가 생기는 과정 뭐예요? 아, 나도 모르겠네. 여기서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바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아래로 떨어져 보자. 여기 아래 이쪽. 어, 야야야, 야, 잠깐만. 나 여기, 여기까지 왔어. 어떡하지? 잠깐만요. 공략을 다시 보죠. 아, 나 아직도 멀었어. 이거 봐봐. 일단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로 못 갈 것 같은데? 여기로 갈 수나 있냐? 아, 여기 있다가 바로 아래 또 뭐가 있나? 잠깐만. 아래에 있나? 저 공략 좀 볼게요. 아래, 아래 하나가 더 있네. 아래 여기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아. 여기서 피하고, 오케이. 여기서 쫑쫑쫑 올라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 문제는 여기다.
문제는 여기다. 문제는 여기다. 고지가 보여요? 아, 여기 보인다. 여러분, 여러분 고지가 보여. 이거 뭐야? 여러분, 끝이 보여. 끝이. 꼬린 지점이 여기야. 나 잠깐 땀 좀 닦자. 손에 땀 나가지고. 자, 내가 봤을 때, 자, 장애물 하나, 요거. 근데 얘네 둘이 같이 해. 같이 하고 여기서 또 돌이 하나씩 떨어져. 그럼 일단 여기서 요거 잡고 요 놈까지가 안전지대예요. 여기까지가. 안전지대까지 가볼게요. 여기까지 안전지대예요. 이 세 개 동시에 올 때 평평 가면 될 것 같아요. 평평. 아, 여기 맞으려나? 나 여기까지 가야겠다. 여기. 세 개 떨어지면 간다. 동시에 떨어지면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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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 떨려서 못, 채팅을 못 치겠어. 야, 백호도 들어가자. 백호 때문에 안 보여. 그리고 오리 때문에도 안 보여. 호잇. 오케이. Good, good. 왔어. 왔어, 왔어. 음. 자, 여러분 고지가 여기에요, 지금. 제발 가자. 나 제발. 아, 나 그럼 속이 좀 덜 아플 것 같아. 두 개 동시에 발사. 두 개가 어디 있는데? 두 개 동시에 발사? 안 보이는데? 독이랑 돌이랑. 아, 여기 일단 돌은 보여. 독이 안 보이는데? 일단 내려와야 돼? 아씨! 아. 아. 어, 씨! 실화야? 아. 아. 아, 나 못 가겠어. 나 못 가. 이대로 못 가. 여기가 고진데 마을로 가야 된다고? 아, 나 못 가. 진짜 이대로 못 가. 아, 억울해서 못 가.